황당한 엘에이치를 고발합니다. 저 원고 장영년은 이천육 년 오월 십육일부터 이천십칠 년 칠월 삼일까지 십일 년간을 성남시 금광동 천칠백사십팔 번지에서 실거주한 세입자입니다. 그 집은 시동생 소유의 집이었습니다. 엘에이치는 제가 시동생 소유의 집에서 사는 이유가 유상세입자로 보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저는 전세계약서를 쓰고 전세금이 오고 간 통장 기록도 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엘에이치는 저에게 거주 증명할 만한 서류를 다 받았습니다. 나중에는 통장 거래 내역까지 들고 오라고 해서 십 년 전부터 거래되어 온 서류를 은행에 가서 한 보따리 해가지고 눈이 빠지게 거래되었던 일자를 찾아 색연필로 표시해서 제출했습니다. 그랬더니 엘에이치에서 하는 말이 기가 막힙니다. 송금액과 거-, 계약서에 기재된 계약금이 일치하지 않고 계약 날짜와 송금 날짜가 일치하지 않아서 유상세입자임을 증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송금액의 차이는 제가 시동생에 줄 돈이 있어서 오십만 원을 더 송금한 것이고, 날짜의 차이는 송금을 한 후 먼저 살던 세입자가 늦게 나가게 되어서 그날에 맞춰서 계약서를 쓰게 됐던 것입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확정일자의 날짜로 말할 것 같으면 저는 시동생 집이라 금전의 손해를 볼 일이 없고 믿고 있어서 확정일자도 받지 않고 있다가 주민, 주민센터에서 남편의 기초연금 대상 확인을 위해서 나중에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받아오라고 해서 그때 받았습니다. 확정일자는 임차인을 보호하는 차원인 것이지 실거주와는 상관없다고 봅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이러한 현실을 잘 살피시어 억울한 세입자가 없도록 판결 내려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통장 기록이 있는 정도면 유상세입자로 인정하시는 판결, 판결도 호소드립니다.